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이일일칠칠 리뷰입니다. 이일일칠칠 크리퍼 매복입니다. 부품수는 칠십이 개이고 출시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이고 출시연도는 이천이십이 년입니다. 미니 피규어는 왼쪽부터 스티브, 폭발하는 크리퍼, 아기돼지, 병아리가 들어있습니다. 이 제품은 폭발하는 크리퍼 때문에 샀는데 역시 정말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습니다. 다음으로 벌크입니다. 왼쪽부터 보시면 사탕수수, 철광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작업대와 꽃이 있네요. 작아서 그렇게 볼 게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믹으로는 크리퍼를 여기에 올려서 폭발을 연출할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 이일일칠칠 리뷰를 해봤는데요. 가성비도 괜찮고 스티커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폭발하는 크리퍼를 얻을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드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